워싱턴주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에서 올해 삼 회를 맞는 디저트 경연대회가 십삼 일 화요일 대한부인회 지하 연회장에서 열려 저마다의 솜씨를 뽐냈습니다. 새로 이전한 대한부인회관에서 처음 열리는 디저트 경연대회는 켈리 류 원장의 지도로 열네 명이 참가해 열일곱 개의 디저트를 선보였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저녁 식사와 함께 노래교실, 드럼반, 기타반 등 평생교육원 강사들의 반주에 맞추어 참석자들과 함께 노래, 오락, 또 라인댄스 등을 즐겼습니다. 저녁 식사에 이어 시작된 디저트 콘테스트에는 모두 열일곱 개의 디저트가 경연에 참가해 화려함, 섬세한 아름다움까지 갖추어 그 맛과 멋을 뽐냈습니다. 일 등은 박미원의 비트 찹쌀 모찌, 녹차 찹쌀 케이크, 약식 케이크 당선됐으며 이 등에는 주용옥의 블리츠 토르트, 삼 등은 지셀 알비니의 파인애플 케이크 수상했습니다. 이번 디저트 경연대회는 중화요리의 고수 필가복 선생의 과일 접시들이 화려함을 더해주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